안녕하세요. 삼육오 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새로운 인연 언제 나타날까입니다. 세 가지 카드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네, 생각하셨다면 첫 번째 팬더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팬더 뽑으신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팬더 선택하신 분들 제가 팬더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팬더님들의 현재 상황과 속마음, 그리고 앞으로의 상황에서 새로운 인연이 어떻게 전개될 건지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어, 현재 상황에서 보면 어, 팬더님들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 과거의 인연으로부터 어느 정도 어, 과거의 인연을 정리를 하고 지금은 현재의 생활의 부분에서 일적인 부분에서 어, 집중을 하시는 부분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좀 이루고 있고, 어, 과거에는 감정에 어, 많이 조금 감정적인 부분에 이끌렸다면 지금은 감정적인 부분보다는 현실적인 부분에 이끌리는, 현실적인 부분에 더 집중을 하셔서 하는 부분이 보이세요. 근데 문득문득 과거의 일들, 과거의 상대분과의 인연에 대해서 좋았던 부분들이 떠오르시는 경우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현재는 과거보다는 미래를 더 많이 생각하고 있으시고 새로운 인연, 또 나, 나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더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속마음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제는 내가 과거의 인연을 정리를 하고 새로운 사람, 또 새로운 나의 인생에 대해서 조금 더 열정적으로 시작하려는 부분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그렇지만 또 과거의 부분에 대해서 문득문득 생각이 나시는 경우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적인 부분, 또 내가 마음적으로 새로운 거에 시작하려고 하더라도 좀 여러 가지 어, 과거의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생각에 잠기실 때가 있으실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는 내가 새로운 인연을 찾아서 또 내 삶에 좀 집중을 하고 어, 현실적으로 이제 앞으로의 나의 삶을 살겠다는 부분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새로운 인연을 좀 만나실 마음의 준비를 어느 정도 해 가시는 게 이 팬더님들의 어, 타로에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본다면 어, 굉장히 지금 앞으로의 진행의 카드에서 좋은 흐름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어, 우리 팬더님들의 어, 마음이 잘 맞는 이성과 좀 조만간 만나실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분은 과거와 달리 정말 어, 여러분과 대화가 통하고 또 마음이 통하는 그런 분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과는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어, 좀 진지한 관계로 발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 경제적으로나 또 자기 일적인 부분에서도 안정적인 부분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과는 굉장히 앞으로 만나실 분과는 정말 어, 이 관계의 흐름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마음이 지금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내가 새로운 사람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 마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조만간 정말 새로운 인연을 만났을 때 이 사람과는 어, 마음이 통하기도 하지만 또 새로 만나는 사람이 좀 안정적이고 또 어느 정도 어, 자기의 일적인 부분에 기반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우리 팬더님들은 어, 빠른 시일 내에 어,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는 어, 기회가 생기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런 기회는 또 이제 그냥 기다린다고만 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기회를 또 만들어가는 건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팬더님들도 어, 이번 달 말이나 앞으로 다가오는 어, 십이월 달에는 조금 더 어, 모임이나 또 이런 활동들을 좀 적극적으로 한다면 어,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팬더의 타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천사 뽑으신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천사 뽑으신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뽑으신 분들 제가 천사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우리 천사님들 언제쯤 새로운 인연 나타날까로 지금 뽑아봤는데요. 현재 천사님들의 상황과 속마음 그리고 앞으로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지금 살펴볼 텐데요. 어, 아직까지 우리 천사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께서 음, 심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일단 Fiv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어, 힘들어 하시는 분들, 아주 추운 겨울에 어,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죠. 이거는 지금 과거의 인연으로부터 아직까지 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과거의 인연을 그리워하시거나 아직까지 어, 이 사람과의 인연을 다시 재결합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음, 이제는 내가 이 사람과 관계에 있어서 정리를 해야 하지 않을까, 이제는 내가 결정을 내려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차분히 생각을 하시고 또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 자체를 우리 천사님들도 어느 정도 마음으로 어, 알고 계시는 상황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조금 어, 현실적으로 이제 진지하게 결단을 내려야겠다라는 그런 상황적으로 보이고요. 요거는 역시 속마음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음, 아직까지 이 사람에 대해서, 과거의 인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매력을 많이 느끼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워낙 음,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했었을 때 또 진행했었을 때 힘든 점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하셨겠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어, 이 여사제어 카드와 같이 내가 이제 현실적으로 정말 결단을 내려야겠다. 이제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정말 냉정하게 내가 이제 판단을 해야겠다 라고 속마음은 하고 있으나 여전히 어, 이 사람을 잊기에는 현재 아직까지도 지금 많이 버겁고 힘들고 어, 굉장히 미련이 많이 있어 있는 상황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Ten of Wands 카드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앞으로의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흐름의 카드에 있어서도 이런 상황이 조금 연결이 되어 보여요. 지금 Moon 카드와 또 Hanged Man 카드가 같이 나왔는데요. 이 Moon 카드는 과거에 내가 인연을 아직까지 어, 조금 생각하고 계시고, 그리고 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이 과거의 사람에 대한 내가 상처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고 한다면 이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도 내가 확신을 갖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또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선뜻 또 적극적으로 이 새로운 인연을 찾거나 또 새로운 이성이 다가왔다고 하더라도 어, 나의 마음을 어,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기는 조금 어려운 좀 그런 상황으로 보여요. 근데 음, 이러한 상황들도 이제 언젠가는 내가 지금 어느 정도 마음으로는 어, 이제는 내가 정리를 하고 해야 한다는 거를 인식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 고리를 좀 끊어내신다고 하시면 어, Six of Wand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인연, 새로운 미래를 좀 꿈꾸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는 그런 흐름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는 어, 이 과거의 인연을 조금 정리를 더 하셔서 완벽하게 이 사람과의 정리를 끝낸다고 하신다면 새로운 인연이 왔을 때 어, 여러분들께서 좀 더 홀가분하고 좀 오픈된 마인드로 어, 새로운 이성을 보신다고 하시면 그분과 좀 더 행복한 미래를 꿈꾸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새로운 인연을 만나시기 전에 어, 과거의 인성분을 조금 정리하는 것이 필요한 시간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상 음, 천사의 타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사자 선택하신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사자 선택하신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자 선택하신 분들 제가 사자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사자님들 새로운 인연 언제 만날까라는 주제로 현재 사자님들의 상황과 속마음 그리고 앞으로의 진행 상태를 보는데요. 어, 현재 상황을 본다고 한다면 어, 사자님들은 지금 현재 과거의 인연으로부터 나는 이제 정리를 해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꿈꾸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많이 있으신 걸로 보여요. 물론 과거의 인연을 정리한다는 게 쉽지 않고 힘들다는 거를 알고 있지만 내가 이러한 감정적인 부분들을 끊고 정리를 해야지만 이제 새로운 인연이 나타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사자님들은 이러한 힘든 부분을 극복하고 내가 이제 새로운 어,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과거의 인연을 정리하겠다라는 그런 어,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속마음은 어떤지 본다면 어, 우리 사자님들은 우리 사자님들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어, 내가 잘할 수 있다. 또 나는 과거에 그 이성보다 어, 이성에게 내가 어, 최대한 잘해줬고 어, 나는 내가 더 사랑받을 수 있고 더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다는 거를 어, 알고 계시고 또 어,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더 행복한 미래와 어, 또 인연을 꿈꾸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문득 또 과거에 또 즐거웠던 추억들이 떠오르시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사자님들 자체가 굉장히 어, 매력적이시고 또 아름다우시고 어, 내적으로 더 훨씬 더 과거의 이성들보다 음, 더 나은 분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더 행복한 미래를 어, 꿈꿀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를 더 잘 그런 의지가 되게 강하게 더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황에서 본다면 어, 지금 흐름을 본다고 한다면 굉장히 조만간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 사자님들에게 어, 진취적으로 좀 강하게 훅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이 분은 조금 더 에너지가 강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좀 행복하고 이전과는 다르게 좀 밝은 에너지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신 것 같고요. 대신에 조금 우리 어, 사자님들이 어, 과거의 그런 부분을 정리해야 하는 부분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현타가 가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아직 과거의 인연을 완벽하게 정리를 하지 못한 상황에서 가끔 가끔 그렇게 생각이 나실 수 있으실 것 같긴 하지만 어, 다가오는 새로운 이성이 굉장히 진취적이고 어, 또 강렬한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우리 매력적인 사자님들의 어, 그런 모습에 어, 더 적극적으로 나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자님들은 어, 새로 다가오는 이성한테 우리 사자님들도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음, 과거의 이성과 비교하지 마시고 새로운 이성은 새로운 이성대로 보신다고 하시면 어, 조만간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시면 어, 이상 사자님의 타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